자, 이십구 번 어법 문제 볼게요. 자, 어법은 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얘 내용은 안 중요하잖아. 내용, 내용보다는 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이제 밑줄이 이렇게 다 있는 거죠. 음. 밑줄이 이렇게 빠졌는데 이렇게 있어요. 밑줄 딱 봤는데 아, 왠지 느낌상 이, 이걸 것 같아. 내지는 이게 풀, 풀기 쉬울 것 같아. 이런 거부터 봐야 돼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밑줄을 왜 쳤는지는 내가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가장 크게는 구조적인 게 있고 그다음 내용을 파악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음? 그 구조는 제일 많이 나는 게 수일치거든. 음, 그리고 품사 같은 거 있죠. 품사나 일단 일종의 자리야, 자리. 음, 이 자리에는, 자, 이게 또 자리잖아. 어, 얘도 동사 자리냐 아니냐, 아니면 아이엔지냐 이디냐 이런, 이런 거 막 물어보거든요. 어, 그리고 내용적인 거는 뭐냐면, 아, 구조 하나 더 있어. 접속사 연결어에서 완전 불완전 개념으로 좀 봐야 되는 경우. 얘, 얘네 좀, 좀 낯설 수 있죠. 내용은 저 대명사들 나오면 얘가 어, it은 단복수거든. 그러니까 얘가 받는 명사를 찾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작년이죠. 작년 수능에서 나온 이후에 많이 나오는 do와 비동사 있어. 이게 대동사하고 이건데 이거 내용을 좀 파악해야 되는 경우예요. 뭐 크게 보면 이렇게 돼. 하나씩 볼게요. 얘 보면 지금 얘는 수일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얘는 품사고요. 얘는 contains냐, 뭐 아니면 contained냐, 뭐 이런 거야. 그 다음 얘는 단복수겠네. in which가 맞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in which equal 관계부사고, 관계부사는 완전하거든. 그러니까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아닌지를 따져 물으면 되는 그런 문제예요. 자, 먼저 볼게요. 구조 분석부터 해보지. 전, 전치사하고 다 가로치면 돼. 어, 그리고 빼고 보면 one만 남잖아. 이게 주어야. 키 중 하나야. 단서 중 하나야. 동물의 성공적인 생존의 어떤 단서 중 하나는 open air 상태에서 놓여 있다. 수일치 맞죠? one이니까. 어, 그들의 outer한 covering. 바깥에 외, 외피에 몸, 관련돼 있대요. 즉, 단단한, 그죠? 층 가지고 있으면 꾸며주는 거야. 돕는 거 예방하도록 그들의 아주 작은 몸을, 그지? 몸이, 어, 그죠? 산소를 잃는 거? 아, 산소 아니라, 그, 저, 뭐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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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기를 잃는 거, 어, 부터 막아주는. 자, from A, 아, prevent A from B죠. A가 B 하는 걸 예방하다 막아주는 거야. 이걸 도와주는 층인, 그죠? 외피 구조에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어쨌든 내용은 안 중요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학교 시험에서는 또 변형을 하니까, 그죠? 얘네를 쓰는 학교도 있을 거예요. 자, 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돼요. 콤마가 있고 주어 앞에 콤마가 있고 to부정사 오면 위하여야.
위하여 산소를 받아오기 위해 공기로부터 그들은 사용한다. 좁은 숨을 쉬는 구멍, 몸의 그 segment, 그죠? 이게 나눠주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그것은 어, take한다. 고, 공기상에서, 그지? 어, passively, 이건 부사, 부사죠. 음? take한다. 공기상에서 passively하게 take하고요. 취해, 취하고요. 어, 어, 예, 그리고 and하고 음, 오픈되고 열리고 닫힐 수 있다. 필요에 따라서. 어, 이런 구조가 있나 봐. 열리고 닫히고 그러면서 자, 이게 부사가 와도 되는지 아닌지인데 부사가 와도 되는지 아닌지는 얘를 보면 알 수 있어. 동사와 관계돼 있어요. 얘, 얘와 연결되는 음 동사고 문장이 이미 끝났죠. 이 which 자체가 여기 목적을 대신 받는 거고 부사나고 부사란 말이야. 그럼 얘, 얘는 올 수 있는 거죠. 부사가. 음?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대, P 대신에 P인데 containing 하고 있는, 함유하고 있는. 자, 얘가 ing가 나오려면 ing는 뒤에 목적어 될 말이 와야 되거든. 이게 자동사가 아닌 이상. 어쨌든. 자, 근데 함유하고 있, 있다. 얘는 전치사구가 왔잖아. 뒤에 전치사구가 왔을 때는, 전치사가 왔을 때는 얘는 ed나 en일 가능성이 높아. 음. 아, 제가 촬영한 스튜디오를 옮겼는데, 예, 잠실 쪽 근방이거든요. 비행기가 자주 지나다녀. 어, 몰랐어요. 그래서 방음을 해야 되나 그러고 있어. 비행기를 들었어, 붕. 어, 한 다섯 시, 여섯 시 이렇게 되면 엄청 많이 지나다녀. 자, contained. 음, 여기 ed가 돼야겠죠. 얘가 틀린 거야. 함유가 된 거야. 응? 우리의 동맥에 함유된 피 대신에 그들은 가진다. 자유롭게 흐르는, 그죠? 헬림프라는 걸 가진대요. 그런데 그것은 도와준다. 유지하는 거. 그들의 몸을 단단하게 그 도와준다. aids가 또 help야, 도와준다. 움직임을. 그리고 어, 여기 다 걸리는 거죠. 또 도와준다. 도와준다. help, aid, assist 이런 거 있는 거예요. 어, 뭐를 transportation 이동이야. 응? 영양소에. 그리고 어, 노폐물, 그죠? material이겠죠. 얘네를 버리게 해주는 거예요. 노폐물을 버리게 하는, 처리하게 하는 거죠. 적절한 부분 몸에. 음, 우리는 혈액이 있지만 얘는 없으니까 대신 헬림프랑이 있는데 얘네가 이게 도와준다는 거야. 내용은 안 중요하죠. 어쨌든 신경체제 역시 어떻다? 어, 모듈식이다. 우리랑 좀 더, 우리는 머리로 다 모이잖아. 근데 얘는 모듈식이래. 그러니까 이러한 어, 측면에서 각 몸의 그죠? 분화된 부분, 부분의 각각은 가진다. 이게 동사죠. 어, 이게 each가 단수라 또 단수인 거야. 자, 이 몸 각각의 individual, 이거는 개인이라기보다 별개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별개, 그러면서 자율적인 뇌를 갖고 있대요. 몸 자체가. 어, 그래서 여기 잘라도 사는 거야. 즉, 다른 몸, 몸의 시스템은 보여준다. 유사한 모듈화 자체를 보여준대. 이렇게 돼 있대. 그것들은 단지 a few, 뭐뭐 중 몇몇이다. 많은 방법 중 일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꾸며주는 거에. 자, 어쨌든 way를 꾸며주는데 얘가 이제 how랑 바꿨어도 된다고 봐도 되고, 물론 여기서는 the way, way 다음에 how는 못 오기 때문에 바꿔 쓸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그냥 관계 부사야. 그럼 뒤가 완전해야겠죠. 그러면 확인하면 돼. 어, 벌레의 몸이 이게 동사야. 음, 구조화가 되어 있, 있는 많은 방법 중 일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기능하는 완벽하게 다르게 어, 그들 자신과는. 이해돼요? 뒤에 완전하죠? 기본적으로 수동태 문장이 오면 무조건 완전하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기능한다. 어, 얘가 역할을 한다. 기능한다. 자동사 동, 목적 없어도 돼요. 해서 보면 저, 어, 답은 나왔고 어, 대체로 구조하고 내용인데 어, 내용까지 해석해야 되는 건 좀 애매하잖아. 어, 빼고 구조 위주로 빨리 알 수 있는 것부터 문제 푸는 게 좋아요. 이게 많이 보면 중요한 거는 어, 이게 밑줄이 맺혀져 있는지 이유를 내가 알아야 풀 수 있는 거야. 이게 포인트가 있어요. 오케이? 어, 그리고 이번 모의고사를 자세히 보시면 작년에 수능에서부터 시작된 변화인데 원래 심리학 위주의 내용 비율이 굉장히 높았거든. 이게 좁아지고 <clears throat> 좀 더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나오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지금 모의고사도 이래. 음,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어, 그냥 내용적 다양성, 내용적으로 다양해졌다? 어, 이게 아니고 내용이 다양해지면 어휘도 다양해지는 거야. 글도 다양해, 글 자체의 어떤 특성도 다양해질 수 있는데 그보다 어휘가 다양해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주제별로 단어, 음? 한 칠천 단어 정도를 정리한 수업을 만들었어요. 제가 일 년 동안 이거 한다고 뒤에 한 올해 모의고사 앞부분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못했어. 어쨌든 여기까지 같이 방학 때나 이렇게 좀 온라인으로도 공부할 수 있거든요. 공부를 하시면 그게 도움이 될 거야. 어, 자, 고생하셨어요.